경찰서 유치장이 비어 있으면 네모다.
뭐 이번 명절에 보시면 알겠지만 경찰서.
네.
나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어디 갔어 나? 저 이거 어디 갔어요?
지금 바꿔놨잖아요.
아, 그래요?
박사님 이러시면 안 되죠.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하세요?
예, 일단 이번만 어떻게 이걸로 넘어갈게요.
경찰서 유치장이 비어 있으면
사실 또 알아.
문을 열어놓는다.
문을 열어놓는다.
문을 열어놓는다.
공간 활용.
숙직실.
공간 활용.
숙직실.
숙직실.
숙직실로 변한다. 경찰서 밖에서 모든 사람들이
이혁재 춤추는 거 아니야?
정문에서 경찰 그 정복 입고서는 막 이거 쳐 이거. 우리 경찰서에 아무도 없다고? 네? 그런 사회가 왔으면 좋겠어요.
특별 이벤트지.
그런 작은 이벤트들.
군악대 연주.
축구대회.
축구대회.
아니요, 저 지금 거기 말려들면 안 돼. 저 눈빛 말려들면 안 돼.
예.
경찰서 유치장이 비어 있으면은 자랑한다.
그동안은 아마 이런 이벤트를 해도 별로 관심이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 명제가 공개되고 난다면은 경찰서 앞을 지나다니면서 유의 깊게 보시게 될 겁니다.
아, 또 표시구나.
혹시 포돌이 있지 않아요?
포돌이.
포돌이?
국기 개양. 국기 개양.
표창.
국기 개양?
기계야.
뭐 다른 깃발을 개양하는 거 아니에요?
정답 나왔어요.
근데 나왔죠.
정답이 나왔어요.
나왔어?
공개할까요?
네.
아, 나왔어요?
나왔어요.
새 놓는다?
새 놓는 거 아니야?
새 놓는다?
경찰서 유치장이 비어 있으면 네모다.
나왔어요? 백기를.
백기를.
진짜?
사인이.
진짜?
왜 그런지?
경찰서 유치장이 비어 있으면 백기를 건다.
백기 올려, 청개 올려.
한 번도 못 봤는데.
원투에서 기권을 날릴 때 흰 수건을 던지듯이.
그렇죠.
경찰서의 유치장이 비면 백기를 건다는 제.
아, 진짜 이건
이게 사실인지 경찰청에 가서 직접 물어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2000년 1월 11일부터 전국 경찰서에 유치인 부재 시 백기를 개양하고 있습니다.
아, 얼마 안
설마 설마 했더니 백기 개양은 문서로까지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백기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가로 120cm, 세로 80cm 크기의 하얀 천 위에 포돌이 그림이 있습니다.
백기를 찾기 위해 가까운 경찰서로 달려갔지만은
포돌이 그림까지
백기는 게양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유치장에 사람이 없어야
해주세요.
백기를 걸 수 있는데 유치장에는 사람이 없는 경우가 없어서 한 번도 걸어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경찰서는 어떨까요?
많다는 얘기죠.
예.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백기는 게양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아 진짜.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또 다른 경찰서로 달려갔더니만
약 2년 전 설 연휴 때 유치인이 없어서 경찰서 옥상에다 백기를 게양한 적이 있습니다마는 현재는 유치인이 있어 백기를 게양하지 않고 있습니다.
5년 동안 딱 한 번만 걸어봤다는 백기. 지금은 걸려있지 않았습니다. 그럼 현재 백기가 걸린 곳은 없는 것일까요?
백기가 많이 게양되는 지역으로는 경북과 전북이 있는데 전북의 무주, 장수 지역이 많이 게양되고 있습니다.
아, 장수 지역.
백기가 걸려있을지도 모른다는 말에 전북 장수까지 한숨에 달려갔습니다.
잘 보세요.
없다. 없다.
백기를 볼 수 있다 했지만
고세 못 참고.
이곳에도 백기는
고세 못 참고 잡혔구나.
옷에 또 일저질렀어.
저희 장수경찰서는 1년 중 240일가량은 유치인이 없기 때문에 백기를 걸고 있습니다. 현재는 어제 경미한 교통사고로 유치인이 한 명 들어와 있기 때문에 백기를 걸지 않았습니다.
경미한 교통사고.
사소한 교통사고만 생겨도 걸 수 없는 백기. 그 백기를 찾기 위해 떨리는 마음으로 찾아간 전북 무주.
있다.
그곳에는 백기가
이야. 본 적 있어요.
게양되어 있었습니다.
없는 날.
유치인. 아, 저거 써있는 건 못 봤다.
유치장을 한번 볼까요? 정말 아무도 없습니다. 유치인도 없고 먼지 하나도 없이 단정하게 개어진 하늘색 담요만이 빈 유치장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저기 이름도 써.
내가 갔던 때랑 틀린데.
백기 속 포돌이도 신이 나는 엄지손가락을 힘껏 쳐들고 있습니다.
자제해주세요.
밤이 되어서도 평온한 전북 무주의 밤하늘에 펄럭이는 태극기와 백기가 휘날리고 있었습니다.
난 담요 없었는데.
제 무주경찰서에서 백기를 제일 오래 개항하는 그 기간이 작년에는 그 6월 22일서부터 7월까지 38일간 계속 개항을 했었고 올해는 2월 27일서부터 현재까지 30일간 계속 개항을 하고 있습니다.
스폰지 연구소에서 연기하시는 남자분
이야.
전국의 모든 경찰서에 백기가 걸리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백기 관련 통계를 읽어드릴게요.
네.
2000년 2월 28일 그 2월 한 달 동안 백기 개항에 대한 통계를 한번 뽑아봤는데요.
예.
5일 미만 백기가 개항됐던 경찰서가 58개소. 그리고 5일에서 열흘 동안 걸렸던 데는 23개소. 11일에서 20일 미만은 10개 경찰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20일 이상 백기가 걸렸던 경찰서가 무주, 장수, 영양, 군위, 울릉 이렇게 해서 5개 경찰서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소망이기도 하고 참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거라 좀 기대를 가지고 평가해 보겠습니다.
예.
경찰서 유치장이 비어 있으면 백기를 건다. 빛나라 지식의
별! 자, 과연 마지막 명제입니다. 자, 경찰서 유치장.
하나,
여자
둘,
분이
셋, 넷.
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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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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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